각국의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도입은 코인 시장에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코인 정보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1. 단기적 영향, 투자 심리, 거래량 변화와 변동성. CBDC 도입 뉴스는 비트코인 등 주요 코인 가격에 단기적으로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CBDC가 기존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 강화 신호로 받아들이거나 중앙화된 대체제의 등장으로 인식해 비트코인, 이더리움 거래량이 일시적으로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효과는 크지 않고 단기적입니다. 연구 결과 CBDC 관련 뉴스가 비트코인 및 이더리움 거래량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하며 장기적으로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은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2. 시장 구조와 투자자 심리 변화. CBDC와 암호화폐의 차별성이 부각되면서 비트코인 등 탈중앙화 코인은 오히려 중앙화 대안으로서 투자자 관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CBDC 도입이 암호화폐의 대체제가 아니라 보완자재 또는 경쟁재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은 CBDC 도입 뉴스가 나올 때마다 일시적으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는 규제의 불확실성, 정책 방향성에 대한 투자자 반응 때문입니다. 3. 장기적 전망, 제도권 편입, 기술 혁신 촉진. CBDC 도입 국가 확대는 디지털 자산의 제도권 편입을 촉진합니다. 각국 중앙은행이 디지털 통화 인프라를 구축함에 따라 불록체인, 토큰화 등 관련 기술 혁신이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와 CBDC의 공존 구도가 현실화될 전망입니다. CBDC는 결제 송금 등 실물 경제에서의 효율성을 높이고 암호화폐는 투자 탈중앙화 금융 DeFi 등에서 차별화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규제 표준화가 진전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신뢰도와 기관 투자 유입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4. 국가별 차이. 미국은 2025년 트럼프 행정부의 행정명령으로 소매용 CBDC 개발을 중단했으나 유럽, 중국, 인도 등은 적극적으로 CBDC를 도입하거나 시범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개발도상국에서는 금융 포용성 확대, 송금 비용 절감 등 실질적 효과가 기대되며 이미 바하마, 나이지리아, 동카리브 등에서 CBDC가 상용화되었습니다. 결론. CBDC 도입은 단기적으로 코인 시장의 불확실성과 변동성을 유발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디지털 자산 시장의 제도권 편입, 기술 혁신, 투자자 신뢰도 제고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암호화폐와 CBDC는 경쟁과 공존의 구도를 형성하며 각국 정책과 시장 반응에 따라 코인 시장의 성장 양상도 달라질 전망입니다.